여자 육십 미터 예선 이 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선 이 조는 공연소녀의 레나 선수 말고는 다 첫 출전이네요.
네. 이 조는 말이죠.
네.
아육대학교 육상과 이공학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거의 신입생 새내기죠.
맞습니다. 예. 네.
육상 새내기돌들의 대결인데요. 결과가 좀 예측하기 힘드네요.
힘드시, 힘듭니다. 예.
네, 자, 윤춘 위원님.
예.
네.
이게 레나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추석에 결선에 진출해서 오 위를 차지했거든요.
네.
이번에도 무난하게 결선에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아, 레나를
아.
있습니다.
픽한 이유는 그냥 경험도 있고
네.
예.
하니까라고 말씀을 안전하게 하시겠다.
음.
다현 씨는?
다현.
네, 어, 저는 육 레인의 써드아이의 유지 선수가
음.
아, 왜 그렇죠?
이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잘 뛰지 않을까.
네. 아, 유지.
네.
아, 유지하는구나.
어, 안정감을 유지하겠다.
예.
네.
어, 보겠습니다.
뜁니다.
뛰었어요.
자.
아하.
뜁니다.
뛰었어요.
자.
아하. 자, 여울 빨라요. 여울 빨라요.
자요. 자, 유지도 좋은데요?
아, 유지 좋아요.
어, 유지.
아, 유지 좋아요.
자, 유지도 좋은데요?
아, 유지 좋아요.
어, 유지.
아, 유지 좋아요.
육 레인
아, 일, 어, 유지. 일, 어, 유지. 안정감을 잘 유지해서 일 위로 들어옵니다.
예.
다현 씨가 맞췄어요.
다현 씨가 역시 촉이 좋네요. 예.
뛰었는데도 미소를 유지하고 있네요.
와우.
아.
야, 다현이 연예대상 받겠다.
그러니까요. 예.
아, 올해 아주 유력합니다. 예.
기록이 나오죠?
십 초 이이네요.
네. 저 이.
아, 레나는 결승까지 진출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야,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아니, 지난번에 <laughs> 결선에 진출했거든요.
아니, 기록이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저주의 시작인가요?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